발걸음은 언제나 주를 향해 걸었으나 나의 맘과 눈길은 세상을 향하였네. 주님 위해 살겠다고 맹세한 나의 고백, 바람결에 날리어 흩어져 버렸네. 나의 주여 이 죄인 용서하소서. 이제는 그 사랑 전하리라 이 세상 끝날까지. 불순종한 내 모습은 생각하지 않고서 괴로울 땐 세상만을 원망하며 살았네. 우리 주님 아픈 가슴 안중에도 없었으니 먼 길 떠나가는 발길 무겁고 괴로웠네. 나의 주여 이 죄인 용서하소서. 이제는 그 사랑 전하리라 이 생명 다하도록. 이제는 그 사랑 전하리라 이 생명 다하도록. 할렐루야. 눈을 감고 조용히 생각을 해보니 지금까지 살아온 길 주님이 인도했네. 외면하지 않으시는 우리 주님 때문에 눈물로 살아온 길 웃음으로 변했네. 나의 주여 이 죄인 용서하소서. 이제는 그 사랑 전하리라 이 세상 땅끝까지. 아멘. 반드시 내가 너를 부르고 통성하리라 했습니다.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천지는 변해도 나의 약속은 영원히 변치 않으리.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내 소원 이루는 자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여라. 아멘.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할지어다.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세상의 소망이 사라졌어도 온전히 나를 믿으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주여, 답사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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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그날이 반드시 속히 오길 원합니다. 주여, 여호와의 날, 재림의 날, 아버지 기쁜 날이 속히 오길 원합니다. 주여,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여 바라고 원한 대로 아버지 기도하고 간구한 대로 아버지 하나님여 하늘문을 여시고 응답 내려 주시옵소서. 저희들은 나약하고 연약하고 아버지여 병든 몸 아버지여 질병마귀시 틈타 육체를 아버지여 틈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여 전신갑주 입혀 주셔서 아버지여 반드시 사탄이 생각에 틈타지 못하도록 하여 주시고 세상에 있는 모든 유혹과 아버지여 우상 아버지여 떨쳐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을 불러 모아 주셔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은 험난하고 혼란하고 혼탁하고 아버지여 죄악에 물들어 있는 세상입니다. 이 또한 자유대한민국의 지금 공산 주사파 종북 세력 중국몽으로 인하여 아버지여 나라가 지금 아버지 틈타 아버지 지금 아버지 무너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죄악된 세상 아버지 펼쳐 주시옵소서. 흩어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윤석열 대통령이 아버지 구금되어 있습니다. 반국가 세력으로 인하여 계엄을 일으켰으나 그들로 인하여 반국가 세력들로 인하여 지금 구금되어 있습니다. 공수처, 사법부, 입법부, 선거관리위원회, 헌재소 모두 곳곳 서울대학교 법과대학 출신들, 사법과 출신들이 카르텔을 조정하여 또한 종북 세력, 주사파, 공산파, 중국몽, 사대주의 세력으로 인하여 지금 이 나라가 위태로운 상태에 있습니다. 자유 대한민국 아버지 서방국가 미국으로 인하여 기독교가 들어와서 복음이 들어와 지금 기독교 1000만 명 시대를 열었습니다만 기독교가 핍박받고 교회가 핍박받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루속히 이 땅을 아버지 평정하여 주시옵소서. 죄악된 세상 아버지 흩어지게 하여 주시고 징계와 심판을 내려서 아버지 평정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 구원합니다. 또한 할렐루야 비전선교회 비전시네마유통 서울직장교통 신앙심리상담센터 직장형 인천서구협회 메이신 또한 협력회사들이 있습니다. 또한 인천 쉴만한 물가 교회 또한 모든 기관기관이 여러 있습니다. 아버지 한려수산 스테타드 메이신 아이템뱅크 모든 기관기관에 아버지 하나님의 뜻과 복음이 전파되어 생육하고 번성하는 아버지 약속이 세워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지역사회와 이 나라 이민족 세계 열방에까지 방송을 통하여 문서를 통하여 전파하고 있사오니 주님이시여 항상 동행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세상에 빛을 발하여 주시옵소서. 이 어둠의 세력 아버지 공산주사파 세력 물리쳐 주시옵소서. 지금은 북한은 굶어 죽어가는 나라, 가난한 나라가 되어 있음에도 이 이념 사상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구태의연하게 60, 70년대 생각을 지금도 뿌리 내리려고 하고 자유대한민국의 IT 강국으로 세계 6대 강국이 되었음에도 이를 흩어지게 무너뜨려 하고 있습니다. 이 악의 세력들을 아버지 뿌리 뽑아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신앙을 아버지 정결케 하여 주시고 시편 기자처럼 119편의 신앙 기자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과 규례와 주님의 도를 따라가고자 하오니 믿고 순종하오니 주님이시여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세워주시고 주위에 있는 모든 훼방꾼과 방해자, 핍박꾼, 멸시자들, 그 모든 악의 세력들은 물리쳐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보랍니다. 가정과 직장과 일터에 함께 하시고 부모, 형제, 자매, 자손에게까지 아버지 복의 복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자유 대한민국이 세계 G2 국가가 되는 그날까지 부르짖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실로 성실하게 신실하게 믿음 생활하는 신앙인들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목회자들도 아버지여 우파로서, 좌파가 아니라 우파로서 하나님만을 섬기는 아버지 진정한 목회자들이 나와서 고아, 과부, 가난한 자 아버지여 돌보게 하여 주시고
You continue to serve
불쌍한 자들을 도울 수 있는 마음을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형교회와 교만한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부동산만 축적하는 대형교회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좌파를 응원하는 대형교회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에 부르짖는 기도 소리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은사, 달란트 개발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직관력, 정체성, 아버지여 모든 은사를 아버지 하나님께서 30배, 60배, 100배 결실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뼈마디 골수에까지 모세혈관 말초신경 뼈마디 세포 피부에 이르기까지 아버지 하나님이여 더럽고 추한 질병 마귀신은 멸하여 주시옵소서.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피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병원에 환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교도소 구치소에 죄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두 해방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입법부, 사법부, 헌재, 선관위, 헌재, 공산주사파 이념 세력들은 멸하여 주시옵소서. 쫓아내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진정으로 자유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아버지 위정자 정치가들이 나와서 영웅이 나타나서 대한민국을 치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산사회주의는 반대합니다. 많은 백성들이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소수가 수천 명 중에서 100여 명 되는 우리 법 연구회 판사들이 법을 마음대로 주무르고 있습니다. 카르텔을 조성하여 나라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반드시 우리 법 연구회를 해산시켜 주시옵소서. 민주당도 대한민국을 진정으로 위하는 대한 정당이 아니면 해체하여 통진당처럼 해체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이 시간에 기도하고 간구한 대로 하나님 아버지여 받아 주시어서 응답 내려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일주일 동안 하나님께 또한 부르짖고 간구하고 묵상하며 생활하오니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여라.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세상의 소망이 사라졌어도 온전히 나를 믿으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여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아멘.
무소부재하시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절대자 하나님 여호와시여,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사 이 시간에 저희들을 불러 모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영혼 중에 또한 이 제단 위에 성령의 불러 불러 역사하여 주시사 성령 충만, 믿음 충만, 은혜 충만, 기쁨 충만, 감사 충만케 하여 주시고 바라고 희구한 대로 아버지 하늘 문을 여시고 응답 내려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오랍나이다. 자유대한민국이 지금 위태로운 상태에 있습니다. 공산 주사파 종북 세력, 중국 몽 세력으로 인하여 지금 대한민국이 중국화되어 있습니다. 홍콩같이 넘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헌법재판소 선거관리위원회에 중국 사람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중국 이름으로 버젓이 지금 대한민국 국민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 이 위태로운 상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주여, 그러므로 말미암아 공산 사상이 지금 정부 곳곳에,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 곳곳에 지금 뿌리박고 있습니다. 또한 민주노총, 기타 사회단체에도 아버지 하나님여 이념들이 거기 뿌리박혀 지금 대한민국을 위태롭게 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입국론과 자유민주주의, 자본주의를 기본으로 하고 있는 이 대한민국이 지금 이북과 같이 가난한 나라, 굶어 죽는 나라, 아버지 전체주의 국가로 지금 넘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를 반대하고자 광화문과 여의도에서 기독교 세력들이 아버지 지금 밤낮으로 또한 2030 청년들까지 나와서 또한 대학생들까지 지금 전체가 나와서 부르짖고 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여 관심을 가지고 귀를 기울이시고 아버지 얼굴을 비춰주셔서 빛을 발하여 반드시 해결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나라가 세계 경제 군사 6대 강국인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이여 앞으로 G2 국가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기를 강력히 간절히 기도하고 간구하고 올리옵나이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바로 세워 주시옵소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기 위하여 계엄을 일으켜서 도리어 반국가 세력으로부터 지금 구금되어 있습니다. 이 원치 않는 구금이 반드시 서방 세력과 미국과 합세하여 반드시 구속에서 해방될 수 있도록, 석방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바라고 희구한 대로 자유대한민국이 바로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인천 쉴만한물가 할렐루야 비전선교회 각 기관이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문서와 방송으로 선교하고 있사오니 주님이시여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옳은 길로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희생과 헌신과 봉사하는 주의 종들 머리 위에 안수하여 주시사 가정과 직장과 일터 위에 함께해 주시고 부모 형제 자매 자손 위에까지 복의 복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바라고 희구한 대로 간구한 대로 응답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감사하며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모든 영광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